십 년 넘게 시어머니 윤 여사를 모셔온 며느리 혜정 씨의 마음속에는 불만이 쌓여갔습니다. 시어머니는 혜정 씨가 친정 문제로 고민할 때마다 단호하게 선을 그으셨습니다. 내 친정일은 우리 가족 문제가 아니다. 이 차가운 말은 혜정 씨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. 어느 날 밤 혜정 씨는 남편에게 울분을 토했습니다. 어머니는 법적으로 남이잖아요. 저한테는 친가족이 아니시죠. 혜정 씨는 방문이 살짝 열려있는 것을 몰랐습니다. 그 자리에 계셨던 시어머니 윤 여사는 며느리의 그 한마디에 충격으로 온몸에 힘이 빠지는 것을 느끼셨습니다. 며느리의 남남 선언은 윤 여사의 심장에 깊은 비수를 꽂았습니다. 윤 여사는 쓰러질 듯 비틀거렸지만 겉으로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 조용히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. 그날 밤 윤 여사는 십 년의 세월과 며느리의 말을 곱씹으며 밤새 한숨도 주무시지 못했습니다. 마음속에는 무언가를 단단히 결심하신 듯 차갑고 단호한 눈빛이 서렸습니다. 며칠 뒤 며느리 혜정 씨는 시어머니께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. 어머니, 저희 친정 식구들하고 해외로 삼 박 사 일 여행을 가요. 이번에는 어머님 모시기가 힘들 것 같아요. 이 말은 윤 여사에게는 혜정 씨가 자신을 가족이 아닌 짐으로 여긴다는 재확인처럼 들렸습니다. 윤 여사는 혜정 씨의 얼굴을 물끄러미 바라보시더니 옅은 미소를 지으셨습니다. 그래, 잘 다녀와라. 나는 너희 친정 식구에게 남이니까. 윤 여사의 목소리는 평소처럼 차분했지만 혜정 씨는 왠지 모를 서늘함을 느꼈습니다. 가족들이 짐을 꾸리는 소리를 들으며 윤 여사는 자신의 방으로 돌아가셨습니다. 침대 머리맡 서랍 깊은 곳에서 오래된 봉투를 꺼내셨습니다. 봉투 안에는 변호사 사무실 명함과 여러 장의 재산 서류가 들어있었습니다. 윤 여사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단호했습니다. 이제 내 인생에서 진정으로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남은 것을 주어야 할 때다. 그렇게 윤 여사는 삼 일간의 이별을 준비하셨습니다. 혜정 씨 가족이 비행기에 오르던 날 아침, 윤 여사는 일찍 집을 나서셨습니다. 목적지는 강남의 한 법무법인 사무실이었습니다. 윤 여사는 미리 연락을 드려둔 변호사를 만났습니다. 변호사는 시어머니의 오랜 지인이자 신뢰하는 사람이었습니다. 변호사님, 제 모든 재산을 정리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명의 이전을 서둘러 주십시오. 삼 일 안에 모든 것을 마쳐야 합니다. 윤 여사는 망설임 없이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. 변호사는 칠십 대 노인의 표정에서 굳은 결심을 읽었습니다.
윤 여사가 정리하려는 재산은 수십 년간 모아온 현금성 자산과 시세가 높은 아파트 한 채였습니다. 이 모든 재산은 남편과 아들에게는 단 한 푼도 돌아가지 않게 오직 자신이 가장 의지했던 친정 식구 자신의 여동생 부부와 조카에게 증여될 예정이었습니다. 윤 여사는 서류에 도장을 찍으며 조용히 되뇌었습니다. 그래, 나는 이제 법적으로도 남이 되는 겁니다. 삼 일 동안 윤 여사는 조용히 집안의 모든 정리를 마쳤습니다. 아들 부부가 준 명품 선물이나 자신을 위해 샀던 물건들은 모두 그대로 두고 오직 자신의 오래된 앨범과 최소한의 옷가지 그리고 작고 소중한 물건들만 따로 정리하셨습니다. 마지막 날 저녁 윤 여사는 자신의 친정 조카에게 전화를 걸어 모든 절차 완료를 알렸습니다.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윤 여사는 자신의 짐가방을 들고 집을 나서셨습니다. 아들 내외에게는 아무런 말도 남기지 않으셨습니다. 윤 여사가 떠난 직후 조카 부부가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. 그들은 이제 이 집의 새로운 주인이었습니다. 모든 증여와 명의 이전은 완벽하게 법적 효력을 갖춘 상태였습니다. 집안에는 윤 여사가 남긴 물건 외에 어떤 흔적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. 집안은 텅 비어 있었고 적막만이 흘렀습니다. 삼 박 사 일간의 해외여행을 마치고 혜정씨 가족이 들뜬 마음으로 현관문을 열었습니다. 여행 내내 시어머니 없이 편안하게 쉬고 온 혜정씨는 홀가분한 기분이었습니다. 어머니, 저희 왔어요. 혜정씨가 소리쳤지만 집안은 조용했습니다. 그런데 거실에 낯선 남녀가 서 있었습니다. 혜정씨와 남편은 의아한 표정으로 그들을 바라보았습니다. 누구시죠? 저희 집에 왜 계세요? 남편이 묻자 그 낯선 남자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. 저희가 이 집의 새로운 주인입니다. 어머님께 집을 증여받았습니다. 혜정씨와 남편은 귀를 의심했습니다. 남편은 무슨 소리냐, 우리 어머니가 어딜 가셨냐? 며 소리쳤습니다. 낯선 남자는 윤 여사의 조카였습니다. 그는 변호사가 작성한 서류와 명의 이전 완료 통지서를 보여주었습니다. 집과 재산의 소유주가 자신들 명의로 바뀌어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혜정씨 부부는 그 자리에서 확인해야 했습니다. 혼란에 빠진 혜정씨 부부는 시어머니의 방으로 달려갔지만 윤 여사의 흔적은 깨끗이 사라져 있었습니다. 다만 침대 위에 흰 봉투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. 남편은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습니다. 안에는 윤 여사의 담담한 육필 편지가 들어 있었습니다. 편지의 내용은 짧고 명료했습니다.
혜정아, 네 말대로 나는 너희 친가족이 아닌 남이 맞더구나. 너희가 여행 간 삼 일 동안 나는 모든 재산을 정리했다. 그리고 가장 힘들 때 나를 진심으로 가족처럼 대해주었던 내 친정 식구에게 모든 것을 남기기로 결정했다. 너희와 나는 이제 법적으로도 마음으로도 남이 되었으니 더 이상 서로에게 기대하거나 실망할 일은 없을 것이다. 이 모든 것은 네가 나에게 선물해준 남남이라는 관계의 대가라고 생각하렴. 나도 이제 너희에게 남으로 살련다. 잘 살아라. 편지를 읽은 혜정 씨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통곡했습니다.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을 잃은 혜정 씨 부부는 망연자실했습니다. 특히 남편은 어머니께 불효한 자신을 자책하며 괴로워했습니다. 남편은 어머니의 행방을 찾으려 했지만 윤 여사는 이미 연락처를 바꾸고 세상과의 연결을 끊으신 후였습니다. 혜정 씨는 자신이 시어머니에게 내뱉었던 모진 말을 떠올리며 후회했습니다. 그때는 그저 화풀이였지만 시어머니에게는 그 말이 십 년 헌신을 부정당한 치명적인 상처였음을 이제야 깨달았습니다. 남이라고 선을 그었던 자신의 이기심이 결국 부메랑이 되어 돌아온 것입니다. 혜정 씨는 시어머니가 왜 친정 식구에게 재산을 증여했는지 비로소 이해했습니다. 시어머니의 편지대로 진정한 가족은 피의 연결이 아니라 가장 힘들 때 마음을 다해 보듬어주는 관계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자신은 시어머니에게 마음을 다하지 않았기에 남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. 혜정 씨 부부는 결국 새로운 집주인인 윤 여사의 조카에게 집을 비워주고 쫓겨나듯 이사해야 했습니다. 혜정 씨 가족이 예전에 살던 아파트에는 윤 여사의 조카 가족이 들어와 행복하게 살기 시작했습니다. 시어머니를 남으로 취급했던 혜정 씨는 이제 진짜 남남이 되어버린 시어머니를 그리워했습니다. 몇 년 후 혜정 씨는 남편과 함께 작은 원룸에서 힘겹게 새 삶을 시작했습니다. 비록 재산은 모두 잃었지만 혜정 씨는 이 사건을 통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교훈을 얻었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것은 바로 가족의 정의를 돈이나 피로 계산하지 말 것이었습니다. 혜정 씨는 이따금씩 시어머니의 사진을 보며 혼잣말을 했습니다. 어머니, 이제야 어머니의 마음을 조금 알 것 같아요. 저희는 이제 진짜 가족이 되기 위해 노력하며 살겠습니다. 혜정 씨의 눈빛은 비록 슬픔을 담고 있었지만 과거의 이기심을 버리고 진정한 가족애를 배우려는 깨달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.